네, 안녕하세요. 캠핑앤하비의 제이제이입니다. 네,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스타렉스 차량이고, 위쪽에 지금 이주식 팝업 텐트가 올라간 모델이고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모델에서 조금 변경이 있어서 어, 지금 만들고 있, 있는 어, 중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한번 보여드리고 어, 완성이 되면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 한번 같이 간단하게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주식 팝업 텐트가 올라가 있고, 네, 일 열은 이렇게 회전이 되어 있습니다. 회전이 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 차의 특징은 어, 평상 형태로 되어 있고요. 평상 형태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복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가 있고, 어, 평상시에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편안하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팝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 복도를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서 간단하게 이렇게 복도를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복도가 있어서 충분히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어, 사 인승하고 비슷하게 지금 구조는 생겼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네, 수전하고 인덕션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수납장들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장. 지금 이 차량은 만들고 있는 차, 중인 차량이라는 점, 어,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에도 수납을 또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화장실, 샤워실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팝업이 있기 때문에 샤워실에서 서서 이렇게 있을 수 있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래서 이 차량은 좀 이렇게 공간적으로 좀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인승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은 위쪽에 지금 베드가 없어요. 보이시죠? 아예 그냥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여기서 서서 사-, 생활할 수 있게 베드가 없는 타입이라서 이 인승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사 인 취침도 가능합니다만 여기에 지금 베드가 지금 보시면은 베드가 없고요. 그냥 바로 천정이, 천정이 바로 이렇게 있는 타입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갈빗살이 되어 있어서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갈비살을 펼치시면은 침상이 변환이 네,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쪽에 테이블을 이렇게 테이블을 이렇게 큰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쪽에, 어, 회전을 하시고 이쪽을 이렇게 빼서 이쪽에 앉으셔서 양쪽을 바라보면서 이쪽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한 명 앉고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이곳에 한 명을 앉고 이렇게 앉-, 앉아가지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그리고 바로 옆에는 침상이 있기 때문에 바로 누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두 명에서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온다는 점, 그리고 침상이, 어, 일 인 침상 같은 경우에 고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은, 어, 수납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구백 암페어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어, 아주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쾌적하게, 어, 복도가 있는 점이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도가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음, 이렇게 걸터서 앉아서 있을 수도 있고, 네, 확실히 이렇게 걸터 앉아서 있을 수도 있고, 어, 어디 가서 이렇게 창문, 차 문 열어놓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쉬실 수 있게 이렇게 이런 점들이, 어, 이 차의, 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한 가지 이제 달라지는 점은 여기 부분이 이제 나중에 향후에는 이 차가 이제 달라질 부분인데, 어, 이쪽 지금 문을, 여기 지금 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문이 이쪽까지 이렇게 옮겨질 예정입니다. 이쪽까지 옮겨질 거고요. 뒤쪽에 여기 있는 이런, 어, 냉장고 이런 것들은 반대편으로, 그리고 저쪽에 있는 싱크볼이 반대편으로 와서 어, 이쪽에서 이렇게 복도에서 화장실을 갈 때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타입으로 이제 나중에 향후에, 어, 바뀔 예정인 점, 그 점도 말씀드리고요. 음, 네, 변경된 디자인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쓰리디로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지금 영상에서 보셨던 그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스타리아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템바도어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 기존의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변경된 게 아니고요. 변경된 부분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문 위치가 이렇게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어, 붙어 있어 가지고 어, 복도에서 걸어서 저쪽으로 이동할 때 쉽게, 더 쉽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여기 변경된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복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뒤에 보시면은 위치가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원래 냉장고가 이쪽에 이렇게 있었던 게 아니라 이쪽에 있었죠. 이쪽에 있었는데 냉장고 위치가 이쪽으로 변경이 됐고요. 네, 나머지는 뭐 다 동일합니다. 이쪽에 뭐 온수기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동일하고, 네, 이런 거 다 동일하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반대편에 이렇게 세면대, 세면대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이렇게 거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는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는 자리고요. 네, 무시동 히터 토출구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마찬가지로 동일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복도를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변경된다는 점, 그리고 또 이제 변경되는 점이 음, 싱크대, 싱크대를 보시면은 네, 이렇게 좀 더 예쁘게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네. 네, 이렇게 변, 라운드 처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변경이 돼 가지고 이렇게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예쁜 모습으로 그렇게 변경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테이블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테이블은 이렇게, 네, 이렇게 어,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아주 커다란 사이즈이고요. 예, 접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 보관하실 때는 접어서 이쪽 앞에 쪽에 이쪽에다가 보관하시면 되고, 어, 쓰실 때는 이렇게 펴서 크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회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앉으시고, 또 반대쪽은 이쪽을 빼셔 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식사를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예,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침상 버전의 평상 버전, 핑-, 침상 버전이라 해야 될까요? 이런 버전 사 인승 아니고 이 인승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팝업 텐트가 없는 경우에는 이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기본적으로 지금 뭐 냉장고라든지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육백 암페어 들어가고, 에어컨만 지금 빠진 상태로 나머지 부분들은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팝업을 올리시면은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주식으로 들어가고요. 사 주식으로 또 넣으실 수 있고요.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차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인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 마치 집처럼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차량 어떠신지, 네, 제 생각에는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을 것 같고, 어, 한번 잘 참고해 주시고, 뒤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또 네, 뒤쪽은 다른 차량하고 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 여기에 지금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어, 무회전이 아니고 이런 타입만 지금 가능하고요. 네, 오십 리터짜리 냉장고, 그리고 이쪽에는 무시동 히터, 싱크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환기팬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은 요런 느낌, 이런 느낌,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힐링데이 캠핑카에 왔는데, 음, 여기 온 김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작되고 있는 그런 차량들을 한 번에 다양하게 몰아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 한 번에 쭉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 차량은 잠겨 있구나. 여기 보시면은 일단 예, 팝업 텐트 사 주식 올라간 차량 이렇게 사 주식으로 올라가 있고, 사 인 탑승이 가능한 스타리아 엘리트 모델 이렇게 지금 거의 완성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샤워실이 이렇게 있는 버전, 이쪽에 팝업도 이렇게 있는 버전, 이렇게 지금 제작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쎄아 차량, 네, 쎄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이 막 들어간 차량이에요. 지금 이렇게, 어, 단열을 지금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단열 작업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차량 지금 쎄아 차량도 후면 샤워실 버전, 스테이 버전 지금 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타렉스 이주식이 올라간 차량이고요. 차량은 평상형 구조입니다. 평상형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면 샤워실 있고 주방이 가지고 있는 그런 타입이고, 이쪽에는 이렇게 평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차량 만들고 있고요. 또 이쪽에는 마찬가지로 후면 샤워실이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 차량은 지금 스타리아인데 위쪽에 이주식 팝업 텐트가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고, 지금 이렇게 조금 다른 형태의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지금 이렇게 단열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 쪽에는 이렇게 우레탄 폼으로, 그리고 합판도 그 위에 또 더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 힐링데이 캠핑카에서는 지금 다양한 모델, 다양한 차량으로 후면 샤워실 버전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스타리아도 되고요, 스타렉스도 되고, 쎄아 전기차, 그리고 이티밴까지 후면 샤워실 버전이 다 되니까는 또 다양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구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스타렉스 기준으로 하시면 스타렉스는, 어, 스테이 베이직 모델, 스테이 스탠다드 모델, 그리고, 어, 프리미엄 모델, 럭셔리 모델, 그리고 마지막으로 풀옵션이 들어가는 엘리트 모델까지 스타리아, 스타렉스 그렇게 준비되어 있고, 쎄아 같은 경우에는, 어, 저기 쎄아 같은 경우에는, 어, 세 가지 예, 트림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스타렉스, 스타리아 모두 이 인승 또는 사 인승으로 가능하고요. 쎄아는 이 인승만 거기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제 오픈 채팅방 또는 힐링데이 캠핑카 예, 문의를 해주시고 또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제이제이였습니다.